이천칠 년 일월 오십 대 남성 두 명이 엘리베이터 통로 아래로 추락. 한 명은 중상을 입고 또 다른 한 명은 사망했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 한 사십 대 여성이 엘리베이터 통로 아래로 추락해 부상을 입었습니다.
야.
이천육 년 오월 엘리베이터 통로 아래 카 상부에 떨어진 삼십 대 남성이 사망했습니다.
어.
이 세 가지 사건에는 공통점이 있었으니 그 공통점이란 사고 원인이 된 어떤 행동. 그렇다면 사고 원인이 된 행동은 무엇일까요?
야, 이거 뭐 이 사고는 굉장히 위험한 거거든요.
어, 참 많네.
왜냐하면 사고 났다 하면 중상 이상이거든요.
네. 아니 그리고 아주 심심치 않게 일어나요, 요즘.
예. 많이 일어나죠.
어.
예, 뉴스에도 우리가 뭐, 예.
뭐 불과 얼마 전에도 한 보름 됐나요? 얼마 전에도 또 일어난 사고 같고.
그렇죠.
아, 맞아요, 맞아요.
어.
우리가 뭐 사실 그 밖에 외출하면은 정말 십 회 이상 엘리베이터와 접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근데 이 세 가지 사고를 보여드렸는데 이 세 사건엔 공통, 공통된 사고 원인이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이분들이 사고가 나신 분들이 공통된 행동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 원인이 된 행동, 이게 문제. 예. 그렇죠. 공통된 행동. 예. 혹시 그 엘리베이터 바닥을 수리할 때 혹시 이렇게 여는 어떤 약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그 부분에서 쾅쾅 뛰어서 놀다가 쑥 빠지는 거지.
아, 어른들인데? 지금 돌아가신 분이 오십이 넘으신 분인데 엘리베이터에서 콩 뛰고 놀아요?
그러니까요. 에, 아이돌들.
그렇긴 하네요, 또. 예.
허허, 이거 막막하네.
근데 이게 답일 수도 있잖아요.
뭐가요?
쿵쿵 뛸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
어른이, 어른들도 이 술 취하면 뛸 수 있잖아요.
어, 취하신 분들.
네.
야, 이거 근데 어이, 되게 어렵네요.
없어요.
예.
없다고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술이 취해도 안 뛴다고요?
아, 술 취하면 뛸 수 있는데 뭐 알아서 해봐요.
그거 안에서. 예.
뭐.
예, 예. 하고 와요. 예, 예, 그냥. <laughs>
아, 오늘 저조하네요.
그러면 이, 이 방법이, 야, 이런 거 아닐까?
<laughs> 오늘.
막 이렇게 빈 엘리베이터 이제 닫혔다 열렸다 하잖아요.
예, 예.
예.
근데 이거 막 올라가려는 거 잡아당기면서 막 이렇게 강제로 열고 비집고 들어가려다가,
어, 오십 대가요?
아니, 누가, 아니, 무슨,
아니 아니 놓치면 뭐하니까 막 비집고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 바쁘니까.
아, 그때,
있잖아. 놓치기 전에.
음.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하다가 다치려고 그러는데 딱 강제로 열다.
어, 그런 경우 많이 있잖아요, 우리.
예, 예.
근데 사람이 타고 있으면 이거 눌러주는데 열게, 안 타고 있는데
예. 예.
아니 나는
어디서 배워먹은 버릇이야 어른한테? 어,
야, 이 하이에나들. 야.
엘리베이터 문이 막 닫히려고 막 그러는 상황에서 강제로 밀고 열고 들어가는 것.
그렇죠.
그것이 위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야, 일리 있어요. 일리 있어요.
갑자기 빡 막 다치려고 하는데 빡 이렇게 막 열리.
맞았나 보다.
아, 깜짝이야.
아, 이거 아니면 없는데?
야, 이게 뭘까?
아, 저는 오히려
어.
예.
아, 좀 다른 생각이 드는데요.
예.
어.
그 요새 그 어떤 그 건축물을 지을 때
어.
예.
화재에 대해서 대비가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여기에 힌트가 있는 거죠.
그래서요.
예, 여기에 힌트가 있는 겁니다. 화재가 났을 때 엘리베이터가 갇히면 안 되잖아요.
예.
엘리베이터 안에 사람이 열리게 돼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근데 이게 다른 때 열리는 거죠.
화재가 날 때
언제냐면
그러니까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아니죠. 담배를 폈을 때 담배 연기를 화재로 착각을 하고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열려버리는 거죠.
문이 열린다. 어.
근데 밑으로 떨어져?
금연인데요, 거기?
글쎄, 거의 좀 전에 여자분도 계셨는데, 여자분도 계셨는데.
아, 여자분도 가운데 계신 분은 여자분이셨는데?
아, 요새 여성 흡연 인구 많습니다.
예, 아, 여성, 예.
그래도 엘리베이터 안에서.
자,
엘리베이터 나스테
예, 그
그냥 시원하게 다
되지.
엘리베이터 안에서
피고 맞고 들어와요.
제대로 좀 대세요.
흡연을 하면 예.
여기 제대로 좀 가까이.
네, 제대로 좀 되세요, 그래.
이렇게 대시고, 예. 자, 쏴주세요.
맞을 것 같아.
예. 자, 마시고 제가 이거 같은데 느낌에
아, 이거 십 초 이후에 또 다른 사건이 될 것 같은데.
예전에 그 지하철 사고에 기억나십니까? 이 이물질 끼워서 이 사고 났던 거 있잖아요.
어.
이물질?
그래서 어떤 뭐 나무젓가락이나 뭐 이런 거를 문틈, 문틈에 끼고 놀다가 갑자기 열리는 거죠, 이게.
아, 이물질.
예. 그래서 이물질을 끼워서 이게 오작동이 됐다.
오십이 넘은 분이 나무젓가락 끼고 놀아?
이겁니다.
이겁니다.
이물질.
발사. 아닙니다. <laughs>
아닌가요?
이러지 말고 너무 막연합니다.
예, 예.
우리 전문가 선생님 힌트 좀 받읍시다.
자, 힌트 좀 주십시오, 힌트.
예? 백교관님.
이게 저 우리가 승강장, 카 이렇게 구분을 하는 거거든요.
예. 예.
그 엘리베이터 안을 카라고 그래요. 카에 있는 게 아니고 승강장 쪽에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응. 응.
승강장 속에 있는 사람들이 왜 엘리베이터 통로로 떨어졌을까요?
어?
문이 열렸으니까요.
어? 아, 그러니까 시각, 그러니까, 아, 지금 중요한 힌트인데, 어, 내, 지금 걸어가고 있어요?
왜 열렸을까요?
예. 중요한 힌트인데, 이게 뭐냐면, 우리는 지금까지 그 안에서 떨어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밖에 있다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사고가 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승강장에서 왜 떨어지겠어요? 뒤에 사람이 밀리잖아요.
어!
밀리면 이렇게 해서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어.
밀려서요?
다들 반쯤 일어난 자세예요.
예, 밀려서?
아, 맞을 것 같은데.
밀어서 밀려서 밀어서.
야, 이거 진짜 모르겠는데.
밀어서?
뒤에서 민다?
그럼 살인이죠.
뒤에서 누가 밀어요?
뒤에서 밀어 왜?
누가 밀어?
왜 밀어? 그러니까 밀려서. 그러니까 나는 나는 아, <laughs> 아 이렇게 밀려서.
야,
설, 설명할 기회를 안 주네.
승강장에서.
아니에요.
그러니까 승강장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예.
아, 이거는 옛날 광고의 힌트가 있습니다. 옛날 광고.
아, 어, 탁!
멋진 남자, 오, 음, 팍.
어,
그러니까 술이 취하면 몸을 가누기가 힘들잖아요.
어.
그럼 기대는 거야, 그냥 무조건. 기회 팍! 왜냐하면 지하철 승강장에서 떨어질 때도 사람들이 뒤에서 밀치니까, 어떻게 사람이 많아서 밀리니까 툭 떨어지는 경우 있잖아요.
아, 엘리베이터에 기댔다?
그러니까 전혀 생각을 못한 건데 그냥 생각 외로 그냥 이렇게 팍 세게 부딪히면 문이 빠지는 거예요, 뒤로.
에이, 아니다.
아니, 문이 빠지는 게 아니라 기댔다?
문이 빠져서 사람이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세게 탁 치면.
기대?
치면 문이 열려요?
어, 기대.
몰라요, 저 안 쳐봤어요. 아니, 탁 치면 이게 팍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냥 단순하게 그냥.
어.
치, 문이 빠지는 거죠, 그냥.
쳤다.
쳐서 밀치든 어떻게 뒤에서 밀어 사람이 많아서 밀쳤든 뭐 어떻게 됐든 탁 치면 문이 좀 황당하긴 한데 <laughs> 엘리베이터 문이 뒤로 툭 빠지는 거예요.
예. 뒤로 빠진다 이거죠?
어? 어?
뭐?
말도 안 돼.
아니 아니.
진짜 나 말도 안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
아니, 지금 이해가 안 되거든?
이해가 안 되는데 진짜. 이게 이게 땅 친다고 엘리베이터 문이 뒤로 넘어가요?
아니, 그러니까
열려요?
야,
말도 안 돼.
정답 보자고요. 뭐, 난 지금 말을 들어도 이해가 안 되거든?
이해가 안.
이게
예, 봐야.
빨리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맞긴 맞아요, 근데?
야, 이게 진짜 그렇습니까?
어, 화, 예, 화면 봐요, 화면 봐요. 예.
예, 확인하겠습니다.
위기탈출 넘버원. 정답은 바로 엘리베이터 문에 충격을 가했답니다.
어, 충격을 가했을 때, 어?
야, 저런다고 빠져요?
첫 번째 사건에서는
아, 지난번에 이거 있었잖아.
아, 이거, 이거.
엘리베이터 문 앞 승강장에서 싸움이
그래, 이,
어.
벌어진 와중에
어! 어!
엘리베이터 문에 충격이 가해지면서 두 명이 통로 아래로 추락, 한 명은 숨지고 또 다른 한 명은 중상을 입었으며, 두 번째 사건의 사십 대 여성은
이야.
어.
승강장에서 남편과 실랑이를 벌이던 와중에
어, 밀었는데.
어, 밀었어요. 예.
엘리베이터 문에 부딪혀 통로 아래로 추락해 부상을 입었고,
야,
어, 저렇게 돼?
야, 이게 사실이에요?
술 취해서.
세 번째 사건에서는 술에 취한 삼십 대 남성이 엘리베이터 문에 충격을 가해 사람을 태우는 박스인 카 위에 떨어져 사망한 것.
어?
와. 야, 이거 실제로.
아니 저
아, 진짜 이렇게 되면 떨어져?
위의 사례들을 살펴보면 엘리베이터 문을 밀치는 등 강한 충격을 가한 다음 엘리베이터 통로 아래로 떨어졌다는 공통점이 있는데,
아니, 그래도 모르겠다.
문에 부딪힌 순간과 통로 아래로 떨어진 사이에 뭔가 하나 빠져 있다는 것 눈치채셨습니까?
네?
어?
그렇습니다. 승강장에 있다가 갑자기 통로 아래로 떨어졌다는 것은 그 사이에 있는 엘리베이터 문이 열렸다는 것을 뜻하는데,
어, 그렇죠.
어. 근데 그게 어떻게 열려?
그런데 엘리베이터 문은 승객들을 태우는 카에 올라탈 때 또는 카에서 내릴 때만 열리는 것이 아니었던가요?
그렇죠. 당연하죠. 예.
대체 어떻게
아, 저게 표시가 돼
어, 저기 뭐, 어,
된 일일까요?
있네.
뭐가 표시가 있네.
위기탈출 넘버원에서 한 엘리베이터 업체의 도움을 받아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아, 자세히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 주위에서 쉽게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엘리베이터 문. 몸무게 삼십 킬로그램인 구에서 십 세의 아이가 약 이 미터의 거리를 달려와 문에 부딪히는 상황을 가정해 무게 약 삼십 킬로그램의 모래주머니를 추에 매달아 놓고 엘리베이터 문 쪽을 향해 충격을 가합니다.
어.
네.
실험 시작!
어, 예, 별 변화 없네요.
모래주머니가 강하게 엘리베이터 문에 부딪혔지만 별다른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게 괜찮구만.
예, 예.
이번엔 체중 육십 킬로그램의 성인 남성이 일 미터의 거리를 달려가 엘리베이터 문에 부딪히는 상황을 가정해 모래주머니의 무게를 약 육십 킬로그램으로 늘려 엘리베이터 문에 충격을 가해보겠습니다.
육십 킬로그램입니다.
어.
자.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오! 와! 오, 말도 안 돼.
<laughs> 우와, 저거에 아찔하네.
와! 야, 이게 무슨 일이에요? 오! 육십 킬로그램인데.
보셨습니까? 놀랍게도 충격을 견디지 못하고 승강통로 쪽으로 젖혀지는 엘리베이터 문.
오, 아찔하다, 저거는.
와, 저건 진짜.
야, 저런 상상을 하지 못했네.
예, 생각도 못했던 일이에요.
승강장에 있던 사람들이 승강통로 아래로 추락해 다치거나 사망했던 이유는 바로 보시는 것처럼 엘리베이터 문이 젖혀졌기 때문.
저게 저렇게 약했어요?
야, 그냥 젖혀지는 위험하다.
와. 야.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일까요?
야, 그냥 문틈이 와, 좋네, 얇고 얕아요.
우리나라 엘리베이터 문은 일반적으로 문짝의 어느 한 면이 삼백 뉴턴의 힘을 견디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럼 충분히 가, 괜찮을 텐데.
즉, 문짝의 어느 지점에 수직으로 가해지는 힘이 약 삼십 킬로그램 중일 때까지는 문에 이상이 없도록 설계되어 있는 것. 그런데 그 이상의 힘이 가해졌을 때는 엘리베이터 문이 휘어지는 탄성 변형이 발생합니다.
우와. 아.
이렇게 문에 강한 힘이 가해져 휘어졌을 때
야,
문 옆쪽과 아래쪽에 이중의 고정장치가 있는 엘리베이터라면 단지 문짝이 휘어질 뿐 젖혀지지 않지만 우리나라 엘리베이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형태는 옆에는 별도의 고정장치가 없고
아, 저 우리나라 대부분은 저게 없어 또.
야, 이거 위험하군요.
어, 피하시는
엘리베이터 문의 아래쪽 홈에 불과 육에서 십 밀리미터 정도만 묻혀있는 가이드 슈로만 문이 고정되어 있어
야, 저거만요.
저렇게 얇아요?
엘리베이터 문이 쉽게 홈에서 이탈되면서 젖혀지는 것.
와, 발로 찼는데 지금. 와.
오. 야, 충격인데.
야,
야, 이거는
게다가 엘리베이터 물 청소 시 쓰이는 비눗물이나 간혹 소변 등이 흘러들어가
저거 미끄러지면은
녹슬고.
녹슬지.
부식되는구나.
부식되죠, 부식되죠. 예.
가이드 슈가 부식된 상태일 때는 엘리베이터 문이 비교적 약한 충격을 받아도
어.
와,
가이드 슈가 부러지면서 통로 안쪽으로 젖혀질 수밖에 없습니다. 닫혀있는 엘리베이터 문 저편은 카가 멈춰있는 상태가 아니라면 건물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예.
와,
바닥면까지 혹은 카가 멈춰있는 지점까지 빈 공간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쉽지 않긴 하겠네. 아,
이야, 충격이다.
만약 승강장에 있던 사람이
무섭네요.
오호.
엘리베이터 문에 부딪혀서 문이 승강 통로 쪽으로 젖혀질 경우
아, 이런 상황이 나오군요. 예.
와, 십 층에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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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칠 층, 어, 부딪히면서,
어우, 어우.
예.
어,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어우, 상상만 해도 말이죠.
아, 막 부딪히면서, 어휴, 그냥 떨, 어우,
어우, 끔찍하다.
어, 그렇죠.
치면서 떨어지는구나.
그럼 더 충격이 더 심하죠.
어우, 끔찍하다, 끔찍해.
곧바로 떨어져 심각한 중상 및 사망사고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야, 놀랍다.
The majority of installed elevator doors can be dangerous because doors can be knocked off the sill when hard pushed.
대부분의 엘리베이터 문들은 힘이 가해졌을 때 잠재적으로 사고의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Therefore, it is important for passengers not to push the door hard, and the building owners ensure good maintenance for all their elevators.
승객들은 엘리베이터 문을 세게 밀거나 충돌하면 안 되고 엘리베이터의 유지 관리가 중요합니다.
To prevent accidents like this, safe doors must be considered in an early time of construction planning.
또한 이러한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설계 단계에서 안전한 엘리베이터를 고려해야만 합니다. 이제 아셨습니까? 기대지 마시오.
어, 기대지 마시고.
손대지 마시오.
어,
엘리베이터에 이런 문구가 붙어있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으니
이유가 있구나.
그러게 다 몰랐네.
이제부터는 엘리베이터 문이 견고한 고정물이 아니라는 것을 정확히 인식하고
초 꼬마들 저런 거 많이 하지.
저거 뭐
어.
엘리베이터 문에 기대거나 문을 치는 일, 미는 일, 억지로 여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또한 엘리베이터 카 내부나 승강장 바닥에 뭔가를 흘리거나 엘리베이터 안에서 소변을 보는 행위는 장기적으로 가이드 슈 등 엘리베이터 부품을 부식시켜 대형 사고로 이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십시오.
어,
또한 엘리베이터 관리 주체는 반드시 정기적인 점검 및 보수에 소홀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표시를 간과했다가는 무서운 사고를 당할지도 모릅니다.
아, 아, 진짜 어, 저 지금 뒤통수를 맞은 것 같아요.
오, 야. 야, 이게 모골이 송연해진다는 말 있죠?
맞아요, 맞아요.
머리가 쭈뼛서네.
예, 예.
예.
와, 진짜 충격인데요. 야, 실제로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군요.
근데 이거 너무 우리가 모르고 있었던 거 아닙니까? 저렇게 쉽게 열리는데.
야, 정말
그러게 말이야.
저도 항상
성인 몸무게 정도면 싸우다가 밀면 그대로 떨어지게 돼 있네요.
응.
맞아요.
육십 킬로그램, 네.
아니, 어떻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별 뜻 없이 장난치다가 저럴 수 있다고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어, 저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부탁하고 싶은 것이 말이죠. 혹시 그 이 화면을 못 본 가족이 있으면 다시 보기로
이거 알려줘야 돼. 그럼, 그럼.
맞아, 맞아, 맞아.
예.
들어가서라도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저희 집도 이십오 층이거든요.
예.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되는 거예요, 순간.
아니 근데 엘리베이터를 그렇게
이십오 층에서?
예.
항상 타면서도 그냥 그거는 견고한 철문이라고만 생각을 했지 이게
그럼.
단단하죠.
뭐.
단단하다고 생각하죠.
예.
어.
예, 예, 예.
항상 그냥 기, 기다리면서 예.
다 그렇게 생각하죠.
심심하니까 기대, 기대해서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니, 그리고 또 좀 난 또 안타까운 게 그 이렇게 틈이 잘 돼 있는 엘리베이터도 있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기대죠. 예. 네. 음. 예, 예.
근데 우리나라에 설치돼 있는 엘리베이터는 대부분이 또 지금처럼 저런 상태라니까.
네. 그럼요.
그러니까 법 규정이 없다는 거 아니에요? 아까 거기가 그 법 규정이 약하다는 거 아니에요?
응.
삼십 킬로그램 아이들 정도만 견딜
네.
응.
수 있는 정도만 법이 돼 있다는 거 아니에요?
네.
오.
이걸 법을 좀 늘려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 이걸.
글쎄 말이죠. 어, 어,
참.
충격이네, 충격 정말 말 그대로.
진짜 전문가 선생님의 얘기를 좀 들어보자.
난 그래서 늘상 떨어져도 그게 이해가 좀 안 됐거든요.
정말, 예. 예.
그게 뭐 어디
저, 저도요.
맞아요.
틈으로 떨어질 수 있나.
예, 예.
아, 정말.
어, 정말 충격인데요.
오야.
우리 다섯 명이 다 질려 있어요, 지금.
예, 예.
이게
지금, 어,
네.
아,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일 년에 일일구 구조대가 출동하는 것 한 오만여 건이 됩니다.
예.
예.
전국적으로. 근데 이천오백 건 정도, 그러니까 퍼센트로 해서 오 퍼센트가 좀 넘습니다.
네.
그게 엘리베이터 사고예요.
예.
오.
구조대원들이 제일 많이 출동하는 게 화재고, 그다음에 뭐 다 짐작은 하시겠지만 교통사고고요.
많군요. 예. 네.
그러니까 오 위를 차지하니까 결코 적지 않은 사고죠. 그리고 또 문제가 되는 게 다른 사고는 보통 한 명이나 두 명이 사고가 나는데 엘리베이터가 사고가 나면은 안에서 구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러니까 사고 규모에 비해서 인원도 많이 다치게 됩니다.
그렇죠.
우리가 흔히 잘못 생각하는 게 엘리베이터가 추락하는 사고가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렇진 않습니다. 엘리베이터 그 와이어 로프는 엘리베이터 하중의 열 배까지도 견딜 수가 있어요.
어.
네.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엘리베이터 카나 시설물이 위험한 게 아니고 저렇게 사람들이 잘못 사용을 했을 때 그때 훨씬 위험하게 되는 겁니다.
아,
예.
끔찍해, 끔찍해.
어. 지금 적은 숫자가 아니에요.
어.
오만 건의 출동 중에서 이천오백 건이 넘으면 굉장히 큰 사고들이 엘리베이터에서 나고 있거든요.
어, 그럼 이천 몇. 어.
맞아요.
어.
야, 예.
아니 그러면은 아이들이 막 흔히 보면 막 층수 막 누르잖아요.
음.
다 누르죠.
다
네, 다
다 누르죠.
누르는 거.
누르고 예, 그런 그런 장난을 쳤을 때는 또 뭐 위험한가요, 그런 것도요?
예. 글쎄 말이에요. 안에서 막 누르거든요. 아이들은. 불이 켜지니까. 예.
엘리베이터가 굉장히 편리한 시설이긴 한데 그렇게 편리하게 쓰기 위해서는 안에 다양하고 복잡한 전자회로들이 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아무거나 막 눌러댄다면 오작동을 일으킬 수가 있고 그러면 고장이 나거든요. 그럼 안에서 갇힐 수도 있습니다. 함부로 막 누르지 않는 게 좋습니다.
오.
그럼요. 아까 얘기 진짜 나왔던 것처럼 엘리베이터 안에서 막 진짜로 세게 막 쿵쿵 뛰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엘리베이터가 그 충격을 받으면 안에서 이상이 있다는 걸 감지하고 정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게 이제 움직이던 중에 급정지를 하게 되면 안에 있던 사람이 관성에 의해서 쓰러지겠죠.
네.
쓰러지면서 부상을 입을 수도 있고 안에 시설물이 고장이 나면은 바깥에서 누가 구해줄 때까지 갇힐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함부로 뛰는 것도 안 좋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사실 주변 사람들한테 이걸 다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동안에 엘리베이터 추락사고 했다 그러면은 왜 그랬는지 모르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다고요. 그럼 이게 이런 연유로 추락사고가 일어난다는 걸 주변에 다 알리셔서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 다 책임 있습니다.
음.
주변에 다 알리셔서 이런 사고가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일어나지 않도록 여러분 모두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와. 자, 그럼 다음 주 이 자리에서 더 좋은 안전 상식을 갖고 다시 만납시다. 우리 모두가 안전 넘버원이 되는 그날까지 위기탈출 넘버원!